한동훈 체제의 국민의힘은 어떻게 나아가야 한다라고 조언하시겠어요?
아니 이제 한동훈 체제 들어오고 난 뒤는 대통령 직할 체제가 돼버렸기 때문에 한동훈 체제를 비판하면 대통령을 비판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나는 이제 말을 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참 걱정스러운 것은 노합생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네네. 예.
늙은 조개가 진주를 만든다는 말입니다.
예.
진주는 젊은 조개 속에서는 진주가 없어요.
음.
늙은 조개가 되고 또 늙은 조개 중에서 조개가 상처를 입어야지 그 상처를 에, 치유하기 위해서 조개에서 생즙이 나와가지고 그게 뭉쳐져서 진주가 되는 겁니다.
네네.
지금 지도부가 꾸려진 거 보니까 모두 정치 초년생입니다.
그렇더라고요.
선거를 모르는 분들이에요.
음.
이 실험하는 정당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선거를 하려고 저렇게 꾸려서 하고 있는지.
네네. 예.
그래 나 참 쳐다보면서 걱정스럽다.
네.
잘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잘못하면 선거지면 윤석열 정부는 정책의 추진 동력을 잃어버립니다.
네네네. 네. 음, 그럴 수도 있겠군요.
식물정부 됩니다. 식물정부.
예예. 시장님 그리 음.
그러면 이걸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렇게까지 어, 판을 짜놨는지 나 참 어, 대구에 있으면서 보니까 걱정스럽다.
예예.
잘해주면 좋겠다.
예.
뭐 그 생각만 갖고 있습니다.
예.